NZXT C850. 예, <laughs> 이 파워 혹시 이거 AS 정책이 뭐 고장나면 그냥 바로 교체해 주는 건지 아니면 새 제품 주는 건지 뭐 이런 정책 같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보증기간 10년 동안 1대1 새 제품으로 무상 교체입니다.
아, 끝입니까? 아우, 쿨하네요.
네.
NZXT 이 회사의 제품들은 단순함의 미학으로 컴퓨터 부품을 깔끔하고 잘 만들기로 유명합니다. 기존에 퀘이사존 영상 리뷰를 감상해 보신 유저분들이라면 NZXT가 추구하는 디자인적인 멋과 제품들의 우수성을 어느 정도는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NZXT 제품은 사람의 심장과 같은 역할을 하는 파워 서플라이로 PC의 각 부품들에 전기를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효율이 좋아야 하고 안정성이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모델명은 NZXT C850 80 플러스 골드입니다. 제품명을 이렇게 누가 이렇게 지어갖고 진짜 C850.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대한민국 파워 시장은 5만원에서 6만원짜리 가격의 보급형들이 주류를 이루었는데요. 최근 3년간 파워 시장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최대 90% 고효율과 10년 이상의 AS를 무기로 하이엔드급 파워들이 어느 정도 대중화에 안착하는 추세입니다. NZXT의 C850도 GOLD 등급의 효율에 AS 기간을 무려 10년으로 맞춘 제품인데요. 이 해외 제품들은 AS가 참 불안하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한번 이 NZXT 유통사인 브라보텍에 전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이 AS 정책이 어떻게 되나요?
네, 보증기간 10년 동안 1대1 새 제품으로 무상 교체입니다.
아, 끝입니까? 아우, 쿨하네요.
네.
그럼 고장나면 무조건 새거 교체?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바로 언박싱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 패키지를 보면요, 보라색과 흰색 투톤 색깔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C850 ATX PSU power supply unit이다. 제품 이미지 또 끝입니다. 옆쪽을 보면요, English, 스페인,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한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요. 뒤쪽에는 이미지가 있어요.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uild the 몰라, 영어 몰라. 이 매뉴얼에도 한글화를 잘 하고 있죠. 제가 알기로는 NZXT가 한국에서 판매하는 이 제품들의 이 판매량이 세계에서도 top3 안에 든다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한국의 5천만 땅덩이 인구에서 수십억, 수억 인구의 그런 국가들을 판매량을 제낀다는 게 저는 도저히 믿기지가 않는데, 매뉴얼에도 한국어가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완충 포장 좋아요. 그리고 하나의 특징이 또 있습니다. 아, 이거 수영할 때나 그 목욕탕 갈 때나 이거 볼 수 있는 이 팩인데 봅시다. 예, 파워 케이블인데요. 최근 추세가 플랫 케이블이죠. 이렇게 플랫 케이블 얇게 디자인이 되면 케이스의 오른쪽, 왼쪽 그 선정리를 할 때 배불뚝이 현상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추세, 트렌드 아주 잘 따라갔으니까 칭찬해 드리겠습니다. 케이블이 이제 많은데 6핀, 8핀 같은 경우에는 sleeving 처리가 되어 있네요. 모두 플랫 케이블은 아닙니다. 메인보드 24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sleeving 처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이제 콘덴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메인보드 24핀이나 이런 라인 쪽에서도 이 안쪽에 이렇게 콘덴서가 있는 걸 까볼 수도 없고, 이거 퀘이사존 리뷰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케이블류가 다 있고, 마지막으로 나사류도 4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외형을 이제 살펴볼 차례인데요. 이렇게 헝겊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혹시 모르니까 벨크로 타이를 조금 부착을 시켜서 그런 배려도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워 서플라이의 외형을 한번 살펴보시죠. 좋아요. 정말 NZXT의 디자인적인 미학, 그냥 단순함이죠. 이 C850 파워 같은 경우에는 굴곡을 살짝 이렇게 줌으로써 굉장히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NZXT 브랜드명 그리고 C850 파워 모델명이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뒤를 보시면 아주 아름답게 아파트 건축물처럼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죠. 이 파워 서플라이는 풀 모듈러 디자인입니다. 일반적인 그냥 modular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에 장착되는 방식들이 덕지덕지 붙어 있어요. 다 한꺼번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시스템을 조립할 때 있어서도 굉장히 보기 싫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풀 모듈러 디자인은, 자, 지금 제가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렇게 이것은 마더보드 24핀인데요. 이런 것들 필요한 것들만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full modular를 유저들이 쓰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뭐 이거는 평범하죠. 벌집 타공이 아니라 그냥 동글뱅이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을 보자면 버튼이 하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ZERO RPM mode인데요. 30% 부하 시까지에는 이 파워 서플라이가 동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80%, 90%, 100% 이 로드에 가까워질수록 RPM이 서서히 상승하다가 소음이 이제 증가하는 방식인데, 안정성 면에서 자신감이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상 파워 서플라이 외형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을 살펴볼까요? 80PLUS GOLD 등급은 20%, 50%, 100% 부하 시 각각 최대 87%, 90%, 87%를 충족해야 인증되는 등급인데요. NZXT C850은 퀘이사존 load test에서 91.73%, 92.75%, 88.85%의 효율로 골드 등급을 넘어선 PLATINUM 등급에 준하는 것으로 측정되었습니다. 무늬는 골드, 하지만 성능은 PLATINUM. Good.
더 충격적인 것은 전압 변동률인데요. CPU와 그래픽카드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12V 라인에서 전압 변동률의 최대 편차가 0.032V에 불과합니다. 소위 칼전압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 노이즈를 살펴봅시다. 콘덴서의 수명을 단축하고 오작동을 일으킬 수 있는 리플 노이즈는 수치가 낮을수록 좋으며 설계 가이드에서도 보통 출력 전압의 1에서 2% 이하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NZXT C850의 리플 노이즈는 보시다시피 인텔 파워 서플라이 가이드 최대 허용치에 한참 못 미치는 안정적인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껏 NZXT의 C850 파워를 충분히 설명드렸는데요. NZXT는 파워를 직접 제조하진 않지만 이 제품에 한해서 Seasonic의 OEM을 맡겼습니다. OEM은 주문자가 요구하는 제품과 상품명으로 완제품을 생산하는 것을 뜻하는데, Seasonic은 파워의 품질과 안정성 면에서 최상급을 다투는 회사답게 C850의 파워의 성능은 역시 뛰어났습니다. 또한 소음에 민감한 한국 유저들에게 중요한 ZERO RPM mode는 30% 부하까지는 쿨링 팬이 작동하지 않아서 파워의 소음이 발생하지 않고요. 100% 근처의 부하까지 가지 않는 한 1000rpm 이하로 동작하여 저소음을 유지합니다. AS 기간은 무려 10년에, 아까 전에 정책 들으셨죠? 고장나면 무려 바로 그냥 새 제품으로 1대1 교체입니다. 첩보에 의하면 NZXT의 공식 수입사 브라보텍에서는 한국 소비자들을 위해서 C850의 가격을 굉장히 저렴하게 세팅할 거라고 전해왔습니다. 이상 퀘이사존 지름이었고요. 다음에 영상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